이 냉장고를 부탁해를 본 시청 소감을 알려주세요 하는 질문이 들어왔네요. 이재명 대통령이 냉장고에 부탁해, 저도 그거 봤고요. 여러분들 다 보셨죠? 저는 그게 사실 어떤 프로인지 좀 잘 몰랐거든요. 그냥 냉장고 안에 뭐를 꺼내서 나는 김혜경 여사가 요리를 하나 하고 생각했을 정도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름은 알고 있었는데 어떤 프로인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막 사람들 그거 하기 전에 댓글이 청와대 살면서 무슨 냉장고를 공개한다고 뭐 이런 댓글이 있어서 뭐지? 하는 생각이었는데 보니까 그냥 제철의 재료들을 이렇게 놓고 그걸로 뭔가 그 요리를 하시는 그런 내용이었네요. 그죠? 근데 제가 이거 프로 하기 전에 그거를 리딩을 좀 했을 때 뭔가 재료가 막 외국에서 구해지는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얘기를 제가 했을 거예요. 조금 뭔가 낯선 재료가 있나? 근데 그런 내용이었네요. 그죠? 재료가 시래기였어요. 시래기하고 잣이라든지 이런 거 쓰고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약간 도전하기에 뭔가 재료적으로 해외 사람들은 적인가 하는 생각을 그걸 보고서 아, 그래서 타로가 이랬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김풍 너무 웃겨가지고요. 네, 그 사람 이게 왜 맛있지? 하고 근데 진짜 이재명 대통령의 그 반응이 너무 그냥 찐 반응이었죠. 찐 반응. 그 두 부부의 반응이. 이거 왜 진짜 왜 맛있나 하는 그런 느낌에 그게 너무 리얼하게 진짜 잘 전달이 됐습니다. 정말 요리를 잘하나 봐요. 기발하고. 만화가 그 뭐지? 그 흑백 요리사 그때 김풍이 나왔으면 김풍이 됐을 건데 하는 막 그런 댓글 엄청 많이 봤었어요. 제가 그거 흑백 요리사 보고 싶어가지고 넷플릭스 가입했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은 극우들의 마음이 궁금하다. 근데 이제 이 극우들은 또 막 이 방송이 그 화제가 난 날 찍었니 어쨌니 막 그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깎아내리려고 하니까 막 계속 그런 거 가지고 꼬투리 잡고 지금 또 이게 촬영 날짜가 어떻다 저떻다 해가면서 또 주진우가 또 걸고 넘어지고 하는 얘기도 나오던데, 좀 보겠습니다. 냉장고를 부탁해. 이거 냉장고를 부탁해 생기고서 최고의 시청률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아쉽게도 조용필 콘서트에 밀렸더라고요. 2등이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국민들은 어떻게 느꼈나? 너무 좋은 부부라고 느꼈을 것 같은데, 이 찍들이 어떻게 느꼈나? 막 이 사람들은 그냥 꽂혔어요. 예. 와, 좋다 하는 느낌은 아닙니다. 사실 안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찍들은 안 봤을 수도 있을 것 같다. 4번 컵이 나옵니다. 거기에 펜타클의 왕에 그리고 이 저기 뭐야? 데빌 카드 이렇게 나왔네요. 어머, 내가 이거 열어놓는다는 게. 자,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솔직한 그 극우들의 마음은 시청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다입니다. 네, 시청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어떤 흘러나오는 그런 코멘트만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본 사람들은 매우 좋지 않았을까요? 10번 그때 컵이 나왔었고 뭐가 나왔었지? 아, 매우 좋게 봤을 것 같은데 전 요리에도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 타락죽인가? 그거 정말 먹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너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장고를 부탁해. 네. 자, 지금 보면은 예, 황제 카드가 나옵니다. 뭐 대통령은 멋있는 모습으로 비춰질 것 같아요. 굉장히 멋진 모습으로 비춰질 것 같고, 그리고 뭐 이 방송을 하루 연기했던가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정의카드와 투소드가 나오거든요. 예, 시청하는 단계에서 그 전에 이미 여러 가지 어떤 그 깎아내리려는 움직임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거 가지고 뭐 그렇게 흠잡아야 돼 같은 그런 내용으로 보여져요. 이거는 우리가 시청하면서요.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좀 뭐라 그럴까? 그냥 어떤 그 촬영하는 내용이라는 것이 이재명 대통령 부부는 거기에 앉아서 그냥 시식을 하는 역할을 했잖아요. 뭔가 대단하게 어떤 촬영에 시간과 능력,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그런 내용은 아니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그래서 이거를 보고 그렇게 깔 내용일까? 그리고 그 전에 어떤 그 업무적인 것 이런 것들은 다 하시고서 짬을 내신 모양인데, 네, 굉장히 멋지게 봤을 거라고 봅니다. 네, 저는 이 부분에서는 그냥 비판하는 사람들은 아예 안 봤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신 분들은 좋은 생각이 많이 들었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거 해외에서 봤을 때는 좀 저기 할 거예요. 저 재료를 어디서 조달하지? 그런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오히려 해외에서 해먹기 쉬운 거는 그 삼계탕 같은 것도 튀김을 이렇게 튀겨가지고 했던 그 삼계탕도 외국 사람이 해먹기는 좋았을 것 같고요. 아, 비트 튀김옷 연근. 예, 저도 그거 먹어보고 싶다 하는 생각했습니다. 저도 집에 연근이 지금 잔뜩 있는데, 자, 음식에 대한 느낌은? 네, 음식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많이 유발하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펜타클에 킹이 나왔고요. 9번, 지금 9번 완제 카드가 들어왔는데 약간 재료적으로 만들어 먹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모습이지만 지금 전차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관심 갖고 어떤 왔을 때 한국에 여행을 온다든지 그랬을 때 먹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 연근 비트 그 저기 반죽에 이렇게 된 거 이런 거는 만들어서 그냥 팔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그냥 고 믹스돼 있는 상태에서 냉동으로 해가지고 바로 튀기기만 하면 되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어떤 다른 뭐 도라지, 다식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상품성이 특이해 보이고 있어 보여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즐겁게 시청하셨을 것 같고요. 아, 시래기 피자도 상품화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 시래기를 바게트 빵에 스프레드해서 먹어도 맛있다라고 그 김풍 작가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바게트 빵에 병으로 담아가지고 팔면. 아, 강원도 양구가 시래기가 유명하다.